자, 오늘의 마지막 메인 주제, 제가 한동안 안 하고 있었는데, 예, 안 하고 있다 보니까 전 주식 어떤 그런 채널들이 전부 다 이걸로 덮여서 안 할 수가 없었던 이 격동의 이 차 전지주, 이것도 안 할 수가 없었다. 적당히 해야지. 적당히 해, 주가가. 야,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보는 사람도 이게 그런데 이걸, 이걸 안 할 수가 있나, 이거. 이거 한 번 했다가 인생 그렇게 살지 말라 소리가 들었는데 웬만하면 안 하려고 그랬는데 오르건 내리건, 와, 이게 전 <laughs> 주식 관련을 이걸로 덮으면 어떻게 안 할 수 있나? 자, 그래서 최대한 객관적으로 한번 중립적 입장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걸 보면서 그 생각이 들었어요. 얼마 전에 안토니오 구테레스 유엔 사무총장 아저씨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지구 온난화 시대는 끝났다. 지구 boiling, 열대화 시대가 도래했다. 지구가 사실은 이제 워밍, 따뜻해지는 게 아니라 끓어 넘치는 시대가 도래했다. 이것은 대단히 끔찍하며 시작에 불과하다. 아까 전에 과학에서 초전도체로 과학 코리아, 사이언스 코리아의 문을 열었다면 기후변화에 가장 적극적인 나라, 전 국민이 기후변화에 뛰어드는 바로 그 나라, 심지어 내 돈을 가지고, 그게 코리아가 되겠습니다. 기후변화에 가장 적극적인 응원을 보내죠. 이 정도 응원은 상상할 수가 없어요. 뭐 엄청난 돈을 지금 막 투자하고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이죠. 지구 열대화에 대응하는 방법이 이차전지 아니겠습니까? 정부 정책 때문에 필연적으로 전기차 시장이 확대되고, 이 전기차 시장이 확대되면은 당연히 배터리가 많이 들어가니까 이차전지, 배터리 시장이 엄청난 수요가 폭발할 거고, 여기에 투자를 하는 대한민국이 기후변화의 최전선에 서 있는 나라다라는 게 이제 오늘의 주제가 되겠는데요. 지난주 칠월 이십오일 기준으로 정말 놀라운 일이 한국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. 얼마나 우리가 기후변화에 관심이 많냐? 칠월 이십오일 기준 국내 기업의 시가총액인데요. 제가 손으로 뽑아서 오류가 있을 수 있어요. <laughs> 야, 이게 대한민국 시총 일 위에서 십일 위까지 중에 기후변화 관련 주가 미쳤다. 이 위 엘지에너지솔루션 배터리, 포스코홀딩스 요즘 사실상 철강은 더 뒤로 갔어요. 배터리 자회사 가지고 있는 회사로 더 유명해지고, 엘지화학, 엘지에너지솔루션, 삼성, 에스디아이 배터리, 에코프로비엠, 현대차, 포스코 퓨처엠, 에코프로까지 일 위에서 십 위까지 중에 세 개 빼고 배터리로 덮은 코리아가 됐습니다. 와, 야, 이게 우리가 <laughs> 언제 이렇게 됐냐. 야, 우리나라는 이 차 전지의 나라다. 이 정도면 위에 반도체 뭐 두 개 빼면 사실상 덮었다라고 할 수 있고요. 네이버 카카오도 칠월 이십오일 날 순간적으로 넘었다고 할 수 있는데, 게다가 이 기업의 시가총액을 보면 에코프로비엠이 max로 올랐을 때, max로 쫙 치솟았을 때 사십오조, 에코프로가 삼십사조, 현대차 따기를, 여기는 <laughs> 기아차 따기를 팍 때리면서, 와, 시가총액 순서가 이게 몇 위까지 올라간 겁니까? 거의 탑 텐을 뚫었다고 할 수 있고요. 게다가 참 제가 그 멍청했던 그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천십삼 년 삼월 이십구일 날 제목은 잘 졌어. 에코프로비엠의 놀라운 상승률 오십만 원 오천사백사십칠 퍼센트. 우와, 놀랍다, 대단하다. 오십만 원이죠. 예, 그게 얼마까지 갔냐? 백오십삼만 원 갔습니다.
<laughs> 백오십사. 이게 주식이다. 가격이란 이런 거야. 가격은 맞추기가 너무 힘들고, 이게 저는 뭐 삼백만 원 갈 수 있지, 사백만 원 갈 수 있지. 아, 뭐 못 갈 게 뭐 있어. 아, 물론 반으로 떨어지고 그럴 수도 있죠. 그게 가격이기 때문에. 예, 여기서 대단하다 그랬는데 백오십삼만 구천 원 지난주에 갔습니다. 칠월 십칠일 날 백만 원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천칠 년 이후 십육 년 만에 코스닥 백만 원을 넘는 걸 황제주라 그러는데 백만 원 넘는 주식이 탄생을 했고요. 참고로 이건 에코프로의 차트였고, 에코프로 비엠은 와, 와 장중 오십팔만 사천 원인데 와, 이게 잡주가 아니잖아요. 소형주가 아니죠. 뭐 수십조짜리니까, 이십조, 삼십조, 사십조짜리니까 이 엄청난 상승, 와, 멋지다. 진짜 멋지다. 이런 <laughs> 모습을 보이면서 올랐다고 할 수 있고요. 사실상 이 모습을 본 우리 증권사 리서치센터는 지지를 쳤죠. 레포트 작성이 사실상 포기. 가격을 예측하는 레포트는 힘들죠. 저 상황에서 어디가 적정가냐는 건 사실 무의미하기 때문에 이게 단기 가격 변동성이 워낙 크잖아요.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 움직이는데 그거를 뭐 어떻게 적정 가격을 내. 지금은 게다가 잘못하면은 저렇게 돈과 모든 사람의 관심이 쏠려 있기 때문에 이 비난을 받을 수 있어서 굳이 이걸 내는 걸 포기를 했고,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 분기 실적 영업이익이 천육백육십사억, 대단히 실적은 좋죠. 일 년에 뭐 오천억, 육천억 번 회사니까 뭐 대단히 훌륭한 회사라고 할 수 있고, 게다가 제가 한 번 그때 말씀드렸지만 이건 당사자들도 몰랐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그때도 나왔죠. 에코프로 회장 아저씨가 여기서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서 주식을 샀다가 되판 다음에 제일로 가셨거든요. <laughs> 굳이 굳이 안, 안 하시고 제일 안 가셔도 됐는데, 야, 그땐 여기였다고 놀랐는데 여기 왔어요. 본인도 놀랬죠? 본인도. 예, 어? 어? 난가? 나 여기서 그러다가 지금 가셨는데 여기에 여기, 아유 굳이 회장님 괜히 가만히 있었으면 <laughs> 여긴데, 아, 참 안타까운 현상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게다가 이 에코 시리즈 말고, 에코 형제들 말고 포스코홀딩스가, 우리의 포스코가 우리나라 시가총액 물론 십 위권에 오지만 오 위까지 올라왔어요. 이거 사 위로 올라갈 기세야. 게다가 그래, 포스코는 알겠어. 포스코 퓨처엠 자회사가 지금 십 위에 등장했습니다. 대한민국 시가총액 순위 십 위 두 개가 진입했죠. 와, 야, 대한민국 대기업 십 위가 포스코 퓨처엠 시가총액으로 삼십구 조를 뚫었는데, 와, 이거 진짜 대단하다고 할 수 있고, 이 안에 두 개를 넣은 거잖아요. 포스코홀딩스, 포스코의 주가를 보면 와, 이 경사입니다. 진짜 포스코 주주 입장에선 <laughs> 야, 야, 이게 뭐야. 이 거대한 주식이 이십만 원 하던 게 칠십육만 사천 원에 갔어요. 이 거대한 주식, 이 거대한 제조업체가 무슨 아이티 기업도 아니고, 자, 잠깐만, 이게 네 배 가까이 올랐다고 할 수 있죠. 게다가 이, 이 가격이 맨 위에 찍은 칠십육만 사천 원이 얼마나 역사적인 가격이냐. 무려 이게 포스코 전체 거의 삼십 년에 가까워 이십오 년짜리 차트인데 여기입니다. 여기. 이천칠 년 리만 사태 직전에 왔던 역사적 최고점을 그냥 그거 몇, 몇 년입니까? 십오, 십칠 년이구나. 십칠 년에 걸쳐서 해냈어요.
그동안 계속 내려갔는데 한 방에 해내서 지금, 아 물론 지금 육이죠. 지금 육이긴 한데 해냈습니다. 해냈어. 십육 년 만에 해냈습니다. 칠십육만 오천 원. 이게 고점인데 칠십육만 사천 원까지 올라왔어. 아, 아깝다. 이천 원만 더 올리지. 칠십육만 육천 원이었으면 여기가 역사적 고점인데 천 원 차이로 아직은 여기가 역사적 고점이 거기를 해냈다라고 할 수 있고, 그리고 포스코의 자회사 포스코 퓨처엠, 아까 전에 십 위권에 올라온 음극재, 양극재를 동시에 생산하는 기업인데 연초가 십팔만 원인데 지금이 육십구만 사천 원이에요. 그래서 우리나라 십 위권에 들어왔어요. 상승률 이백팔십오 퍼센트. <laughs> 야, 이게 이천이십 년 이전으로 치면 상승률이 뭐 몇천 프로 나오는데 뭐 어마어마하게 올랐다라고 할 수 있고, 물론 실적도 나쁘지 않죠. 포스코 퓨처엠이 영업이익이 올해 한 삼천억 찍히는데 시가총액이 한 사십조 정도 찍히는 현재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고, 근데 이렇게 되니까, 이런 상황이니까 이차 전지 관련주에 개인들이 폭풍처럼 몰려드는데, 최근 육 개월 투자자별 거래 실적 제가 찍은 거라서 오류가 있을 수도 있는데 눈 비비면서 여러 번 찍었어요. 자꾸 헷갈려서 숫자가 너무 크니까. 최근 육 개월간 네 개 종목, 포스코 두 개 종목, 에코프로 두 개 종목에 개인이 산 게 십조입니다. 포스코홀딩스를 여러분들이 구조를 샀어요. <laughs> 야야야. 개인의 엄청난 사랑 그 자체를 우리 포스코가, 국민기업 포스코가 받아갔다라고 할 수 있고, 뭐 거의 뭐 이 정도면 십 조면 몰빵이지. 몰빵으로 가져갔고, 게다가 이 표를 잘 보시면 외국인도 샀습니다. 에코프로비엠. 외국인이 육천억 가까이를 샀죠. 최근에 오를 때. 그래서 이게 공매도 쇼퀴즈냐는 말이 나오죠. 공매 쳤다가 갚는 거 아니냐. <laughs> 그래서 우리가 이긴 거 아니냐. 요 얘기도 또 굉장히 뜨거운 떡밥으로 돌고 있고, 뭐 이것까지는 뭐 누가 공매 쳤는지 모르겠어서 모르겠는데, 코스닥의 랠리가 그동안에 연초 대비 삼십사 점 오 퍼센트. 저 뭐 이 차 전지주가 끄니까 연초가 여기였는데 지금 여기에요. 불꽃 같은 한 육 개월을 보냈다고 할 수 있고, 코스닥 시가총액이 지금 역사상 최고치를 달성했습니다. 칠월 이십오일 기준 사백오십조 원. <laughs> 이 정도면 올해 시장은 지른 자와 지르지 못한 자로 나뉘는 이제 그런 시장이 됐다고 할 수 있는데, 물론 저 같은 사람들이 있는 코스피 지수는 예, 오르긴 올랐죠. 오르긴 올랐는데, 아, 올랐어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하긴 한데 <laughs> 옆에, 옆에 집이 너무 불이 나 있는 상황이고, 저렇게 뜨겁다 보니까 지금 주식 신용거래가 옛날에 이천이십일 년 동학개미운동 신용 빚을 져서 주식을 사는 게 여기가 고점이었는데 이십 한 사, 오조, 이십 한 육조 이 정도 고점이었는데 쭉 빠지다가 거의 반토막이 나다가 최근에 다시 이십 조까지 늘었습니다. 주식 투자 예탁금도 동학개미 운동한 다음에 주식 가격이 빠지면서 많이 빠졌거든요. 육십오 조, 육십육 조까지 늘다가 사십 조째까지 거의 이십 조 가까이 빠졌는데 요즘에는 다시 한 절반 정도 십 조 가까이가 들어왔어요. 그래서 오십팔 조 원이 돌파됐습니다. <laughs> 어, 제이의 그런 모습이 불고 있는데 이해는 할 수 있죠. 이해는 동학개미 운동 처음 했을 때 요 앞에서 못 벌었던 분들이 마치 부동산과 똑같이 놓칠 수 없는 거죠. <laughs> 놓칠 수 없어서 지금 또다시 우리 개미 투자자들한테 이 버스에 올라타려는, 어, 뭐 거의 뭐 전력을 다해서 올라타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, 자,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칠월 이십육일 날 결국 이 자료를 만들 수밖에 없었던 그날이 도래합니다. 왜냐?
평소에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거래대금이 한 이십 조가 찍혀요. 근데 이날 이거 오류 아닌가? 이거 제가 뽑아온 건데 거래소 홈페이지에서 육십삼 조가 찍혔어. 좀 이상한데? <laughs> 아, 야, 이게 어머 어머 미쳤죠? 이날 진짜 팽팽팽팽팽팽 주식 여러분들이 이거 돌렸는데 얼마나 미친 듯이 돌렸으면 야, 이게 말이 되나. 코스닥 거래대금이 얼마가 찍혔냐? 역대 최고 기록을 달성했습니다. 이십육 조가 찍혔어. 여기 찍혔어. 옛날 역대 이 위가 이십일 조니까 한 번에 오조 원 이상을 거래대금을 찍히면서 얼마나 팽팽 돌렸으면 거래대금이 이십육 조가 찍혔고, 이날이 무슨 날이냐? 칠월 이십육일이 바로 에코프로가 백오십삼만 구천 원 간 요 날입니다. 모든 주식 커뮤니티가 이 차 전지로 도배된 날. 이날 에코프로의 고점이 플러스 십구 퍼센트였는데 저점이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를 찍은 미친 변동성의 날이죠. 이게 우리나라 시가총액 십 위 내에 드는 주식이 거의 오 위 내에 들어가는 주식인데 고점을 이십 퍼센트 찍다가 저점을 마이너스, 이거 미국으로 치면 거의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이 플러스 십구 퍼센트 찍다가 저점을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찍은 그날, 그러니까 미쳐 돌아간 날이죠. 뭐 말이 필요 없죠. 십 분봉을 보면 어떤 일이 있었냐. 처음에 백삼십만 원 시작을 했어요. 그러더니 쫙쫙쫙쫙 오르더니 오후 한 시에 백오십삼만 원을 돌파합니다. 요 순간, 요 백오십삼만, 요 지점에서 백오십삼만 구천 원까지 찍는데 요 지점에서 에코프로비엠의 장중 시가총액이 오십칠조 원을 돌파했습니다. 오십칠조 원은 대한민국 시가총액 전체 랭킹 사 위예요. <laughs> 와, 우리나라 사 위 기업이에요. 시가총액 기준으로. 사 위 기업을 요 순간 찍었는데 그 순간을 장중 고점 기준으로 딱 보면 다른 기업들은 그 전날 걸로 하겠습니다. 그 순간 찍을 수 없으니까. 에코프로비엠이 오십칠조, 에코프로가 사십일조를 찍어서 양사 합계 시가총액이 구십팔조를 찍었어요. 실화인가? <laughs> 잠깐만. 아, 자료 맞겠지 이거? 아, 나, 우와, 구, 백 조잖아. <laughs> 백 조잖아. 합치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역전했고 대한민국 삼 위에 오르는 그 순간, 그 몇 분 기염을 토한 여기죠, 여기, 여기 백 조가 됐어. 백 조가. 와, 이거 뭐 <laughs> 대단, 정말 영광의 그 순간이었는데, 물론 그날 이십 분이었고요. 조금 있다가 두 시에 갑자기 패닉 셀이 등장합니다. 대규모 매도 물량이 출현하면서 쫙 밀려서 한 시간 만에 또 이십칠 퍼센트가 빠졌어. 무슨 주식의 롤러코스터가 미쳤죠. 으악! 백 조! 으악! <laughs> 이십칠 조. 와, 이거 뭐 엄청난 날이라고 할 수 있는데, 뭐 정말 말도 안 되는 뭐 그런 물량들이 뭐 터져 나온 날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날을 보면 놀랍게도 개인이 사서 올렸냐? 물론 그랬겠지만 그날 전체를 보면 개인은 나중에 던졌습니다. 팔았어요.
근데 외국인이 샀어. 찍힌 게 그래요. 이게 물론 이걸로 확정할 수는 없는데 외국인도 개인이 많으니까. 그래서 이게 숏 스퀴즈, 공매도 스퀴즈 몰려가고 <laughs> 위로 긁은 건가 하는 생각도 약간 들고, 하여튼 이것 때문에 온갖 루머가 뭐 누가 던졌다, 큰 손이 던졌다, 뭐 어디서 뭐가 들어왔다, 작전이 들어왔다 말이 많은데, 하여튼 이날 뭐 엄청난 일이 있었다고 할 수 있고, 그 다음부터 에코프로를 비롯해서 많은 이차전지들이 무빙이 미쳤죠. 그 다음날 또 손절 우려되니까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다가 또 어제 금요일 날은 다시 또 십이 퍼센트가 오르면서 대한민국 시가총액 십 위 안에 드는 이런 대형주가 하루에 십구 퍼센트, 십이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이렇게 움직입니다. 정말 뭐 현란한 무빙 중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저는 이걸 보면서 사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육천억 버는 회사라고 하니까 그래, 육천억 버는 회사가 사십오조, 뭐 칠십 배, 팔십 배? 뭐 그게 될 수도 있지. 근데 문제는 현대차가 사십이조거든요. 현대차 이 분기 영업이익이 삼조 육천억에 찍혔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영업이익 전망이 십오조예요. 근데 왜 네가 여기 있나? <laughs> 아니 잠깐만. 육천억 버는 회사는 사십오조가 찍혔는데 십오조 버는 회사가 왜 사십이조냐? 아, 게다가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가 배터리 만들잖아요. 그럼 그거 누가 팔어? <laughs> 아, 테슬라가 있지만, 아 물론 테슬라가 있지만 현대차가 팔 거 아니야, 완성품으로. 그러면 어깨 걸고 같이 가야지. 아니 같이 가야지. 같이 가야지. 제가 열을 내는 이유는 물론 전 여기 있어서죠. <laughs> 아니 양심 팔아지. 아니 갈 때 같이 갈 줄 알았어 이날. 그래서 아니야, 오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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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는데 난 안 가네. 나는 전기차 아니요? 야 나도 넣어줘. 야 왜 왜 포스코만 넣어줘? 이거 얘네 거 얘네가 사서 얘네가 전기차 만들어 얘네가 팔아. 완성품 파는 업체야. 어, 그, 그렇거든요. 좋아 실적 봐요. 십오조 전망 못해도 십사조 나오는데 왜 난 안 가나? 아니 그래 육천억 버는 회사가 자꾸 얘기하지만 사십오조 될 수도 있지. 뭐 칠십백원 팔십백원. 십오조 버는 회사가 얘가 문제인가 얘가 문제인가? 아 잠깐만. 아니 이게 저처럼 쫄보는 십오조 버는데 사십이조 회사를 사게 되잖아요. 아니 그러면 같은 배 아닌가? 친구 아니야? 아니 이거 어깨 걸고 잠깐만. 아니 우리 한 배를 탔는데 왜 자네들은 가고 우리는 그러나. 아니 이게 논리가 저 아예 그래서 가는 거 훌륭하지. 박수치지. 역시 역시 에코 형들이야. 달려가는 거 뭐 당연하지. 야 우리 집 배들은 왜 안 가냐? 문 열렸는데 달려나가야지. 후다닥 달려나가야지. 아니 이게 예 열을 내는 건 조금 억울해서고요. 어, 그쵸 여기 썼지만 게다가 그 아래 보시면 현대차뿐만 아니라 아래 기아차가 있습니다. 삼십사조거든요. 에코프로 형제들한테 역전을 당했죠. 자, 근데 우리 기아차 영업이익 얼마 찍혔냐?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영업이익이 삼 점 사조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영업이익 전망이 십이조예요. 근데 <laughs> 시가총액이 삼십사조야.
같은 배 아닙니까? 같은 배? 시가총액 뭐야 이거? PER가 삼이 나와. <laughs> 이건 뭐, 뭐, 뭐 앞으로 뭐, 뭐 뒤로 그 trailing 자꾸 끈다고 쳐도 십이 개월 뭐 뒤로 자꾸 앞으로 자꾸 해도 아니야. 이게 뭐야. 같이 가야지. 형들 그러지 말고 그 같이 갑시다. 같이 가야지. 그러니까 이 차 전지 좋지. 좋으니까 이 차 전지 파는 건 우리 그 현기차 아니겠습니까? 그 제가 굳이 이걸 갖고 있어서 얘기, 아 이거 잘못 얘기하면은 그 금감원 들어가니까 들고 있는데 왜 안 가냐라는 뭐 이런 얘기고요. <laughs> 잠깐만 같이 가야지. 삼이 말이 돼? 삼이? 뭐 사도 말이 안 되는구만. 자, 하여튼 그런 상황이 조금 억울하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면은 뭐 충분히 될 수 있고요. 물론 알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에서는 뭐 한두 개가 아니죠. 우리 케이티, 우리나라 대표 통신업체 사랑해요 케이티, 사랑해요 에스케이텔레콤 영업이익 일조가 넘는데 시가총액이 칠조 십조예요. 사 대 금융지주 상반기 영업이익이 구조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전체가 십팔 조죠. 시가총액 합쳐도 오십팔 조가 안 돼요. 에코프로비엠 하나하고 바꿀 수 있습니다. <laughs> 잠깐만, 자 그러네. 지금 발견했네. 잠깐만, 에코프로가 얼마라고? 사십오 조? 아, 십 조만 더하면은 사 대 금융지주 다 살 수 있습니다. 십 조만. 잠깐만. 두 개 다 팔면 팔십 조, 팔십 조면 다 사네. <laughs> 다 살 수 있습니다. 다 살 수 있습니다. 이거 케이티, 에스케이텔레콤 사 대 금융지주 사고도 십 조 남네. 쟤네가 문제가 아니라 하, 예, 예, 예. 뭐가 <laughs> 같이 가서 좀 그 올려줘야 되지 않나. 우리 현기차 분발해주기를 좀 강력히 바라고요. 자, 이런 상황이었고, 또 이거는 굳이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얘기를 보면은 금양이라는 회사도 있죠. 여기는 이천이십 년 저점이 천오백이십 원이었습니다. <laughs> 근데 지금 십구만 사천 원을 찍어서 만 이천 퍼센트가 찍혔는데 이거 중간에 뭐 분할 같은 거 안 했지? 와, 진짜 뭐 엄청난 상승률의 회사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금양이 장중에 시가총액 십조 원을 찍었습니다. 좀 빠졌기 때문에 현재 시가총액 칠 점 칠조 원이에요. 장중에 대한항공, 에스케이텔레콤, 우리금융지주를 역전했어요. 대한민국 기업 랭킹 사십 위 올라갔습니다. 물론 에코시리즈는 실적이 워낙 좋았는데 금양은 <laughs> 아직 실적으로는, 실적으로는 아직 설명이 안 돼요. 포텐셜이 있다. 우리는 포텐셜이 있어요. 영업이익은 물론 백억, 올해는 뭐 아직은 적자지만 이 분기 모릅니다. 이 분기부터 삼 분기 나오니까 백억 내외긴 한데 시가총액이 칠 점 칠조가 찍히는데 물론 현재가 아니다. 우리는 미래에 산다. 그럼 미래가 뭐냐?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우리 금양이 콩고 리튬 광산 개발 양해각서를 발표합니다. 리튬 광산 추정 매장량이 사억 톤이다. 엠오유를 체결한다. 콩고가 뭐 리튬의 강자죠. 콩고 했는데 이천십삼 년 오월에 몽골의 리튬 광산 개발을 또 발표하죠. 요건 왜 했냐면 콩고는 앞으로 최초 광물 출하 및 매출 발생까지 몇 년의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그 사이를 조금 이렇게 만회하고자 개발권을 보유한 추가 광산의 확보, 단기간 내 개발을 위해서 몽골은 좀 단기간 내 되는 모양입니다. 몽골 리튬 광산 개발인데 총 백십팔조 원어치의 광물이 매장돼 있다.
<laughs> 어, 뭐 그렇다고 합니다. 우린 미래에 사니까 미래의 미래. 그리고 금양이 발표를 하죠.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부산의 팔천억어치의 이 차 전지 공장 건립을 발표합니다. 이게 컸죠, 사실. 이게 진짜 되면 엠오유를 부산시하고 맺었기 때문에 이건 몽골이나 콩고가 아니라 국내 세 번째 원통형 이 차 전지 개발에 성공을 해서 십오만 평 부지에 한국에서 가장 큰 배터리 공장을 짓겠다. 한국에서 가장 크니까 뭐 엘지 뭐 이런 데가 더 크죠. 더 큰 거를 지어서 지금은 오만인데 늘려서 최대 십오만까지 가서 최대 큰 배터리 공장을 팔천억을 짓겠다라고 했고, 이거를 거래소가 요구하니까 투자 공시를 했습니다. 투자 공시를 했는데 계약금 및 중도금 오백억은 냈고 나머지는 삼 개월 이내에 이제 재공시하겠다. 이런 공시를 냈죠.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잘, 됐, <laughs> 잘 됐으면 좋겠는데, 야, 단기간에 너무 올라서, 너무 올라서 약간 부담이 되고, 또 약간 걱정은 중간에 자기 주식 처분 공시들이 좀 떴어요. 아무래도 공장 짓고 하다 보니까 돈이 많이 드니까 그렇긴 할 것 같은데, 그 자기 회사 보유 주식들을 이백만 주, 천억, 오백억 이렇게 떴는데, 아마 그 이 차 전지 공장, 공장 만들면서 거기에 들어가야 되니까 그걸 줘서 이제 팔천억짜리 공장이 되면서 세계적인 회사가 되지 않을까. 우리나라 기업 기준으로 사십 위에 등장을 했죠. 시가총액 십 조. <laughs> 정말 대단한 열풍이 아닌가 이제 생각이 되고, 그리고 요 뉴스를 보면 이런 아비규환 속에서 진짜 막 정신 혼란한 속에서 이 회사 뉴스가 크게 떴어요. 백화점 관련 사업을 하는 코스닥 상장사 베뉴지라는 곳이 이십육 일 그 막 현란한 무빙을 보이는 그날 삼성전자 주식 등 대형주를 이백오십팔억에 처분한 다음에 모두 다 뛰어들었다. 아까 보여드린 그 이 차 전지주들, 포스코와 에코프로비엠 등등의 이백오십팔억을 와, 그 이, 이 아비규환 속에 뛰어들었다는 거죠. 진짜 야수다. 이 정도면 고수거나 야수다. 잘 벌었어요. 그때 좀 보고 왔는데 과거에 주식 투자에 성공을 대단히 많이 한 고수야. 그래서 뛰어들었을 수 있긴 하지만, <laughs> 야, 그래도 그 상황에서 와, 진짜 강철 심장이다. 강철. 저 같은 쫄보는 야, 이백오십팔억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대단하다고. 삼성전자가 이백오십팔억 산 거하고 지금 일 년에 영업이익 백억대 난 회사가 이백오십팔억 한 거하고는 심장의 크기가 다르죠. 야, 트레이더를 했어야 됐다. 이 정도면 이백, 이거에다가 넣었다는 거잖아요. 와, 대단하지 않나 생각이 되고, 꼭 많이 올라서 사백, 오백억 이렇게 벌기를 한번 기원드립니다. 야, 그래서 거의 다 내용이 끝났는데 그 결과 최종적으로, 최종적으로 현재 웃고 있는 기업이 있으니 그게 어디냐? 모든 도박판에서는 도박장이 웃습니다. 예, 지금 증권사들이 그 제가 전화 걸어 물어봤더니 뭐 그런 거, 그런 거 소용없고 빵긋빵긋 하고 있어요. 주가가 내리고 오르고 몰라, 아니 몰라, 모르는데 거래 대금이 미쳤어. 주식 예탁금 들어오는 거 봐봐. 사람들이 그렇게 돈을 빌려서 주식을 사요. 이거 다 돈이야. 예탁금 들어오면 그거 이자 수익 감사합니다. 그거 신용대출 감사합니다. 거래대금 폭발 감사합니다. 요즘 그 제가 또 잠깐 봤어요. 우리 증권사 주식 좀 오르나.
뭐래더라? 그 부동산 피에프 물렸다고 <laughs> 맨날 빠지고 나 있고. 아, 나 진짜. 그래서 사람은 주식이라는 게 그래서 어려워요. 어, 그러면 내 증권사 주식 좀 올랐나? 그러면 피에프 물렸다 그러고. 오, 이렇게 환경에 막 이 차 전지 그러면은 현대차 뭐 그건 또 우리 배 같은 배 아니라 그러고 이쪽 배만 오르고. 근데 그래서 어렵지만 우리 증권사들은 지금 다 같이 빵긋빵긋하고 있다. 아, 지금 모르겠습니다. 지금 다음 주부터 이게 진짜 뭐 말도 안 되는 변동성이 이게 있기 때문에 쭉쭉 올라서 개인적으로는 좀 완만하게, 이 차 전지도 완만하게, 그리고 우리 현기차, 우리 기아차들 좀 따라가서 따라가고 <laughs> 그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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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따라가고 저도 좀 이렇게 같이 가자 같이 가자 형님들 이런 거 좀 완만하게. 아, 너무 급등락을 하면 이거 손절이 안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위로든 아래로든 좀 완만하게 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어휴, 야, 말하기 힘들다. 이 줄타기 잘 됐습니까? 이거 이렇게 완벽하죠? 더 이상 불만을 가지시면 안 됩니다. 야, 이거 완벽. 야, 좋잖아, 좋잖아. 완만하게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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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다 잘 되고 너 지금 충분히 되니까 아이 뭐 육천억 번에서 사십오 될 수 있지. 그러니까 십오조 번 회사도 백조 갈 수 있는 이제 그런 날이 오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.